안녕하세요. 오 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 단계 일곱 번째 단계 생산성 대 침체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산성 대 침체는 중년에 해당하는 시기인데요. 음, 중년이 굉장히 애매한 음, 그런 시기죠. 연령으로 따지면 한 삼십오, 육 세에서 한 육십, 육십오 세, 법정 노년 연령이 육십오 세로 지금은 돼 있으니까 어, 한 삼십 년 정도 되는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자, 이 시기가 워낙 이제 길기 때문에 이제 생산성 대 침체라고 돼 있지만 이제 굉장히 여러 가지 예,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자, 우선 이제 생산성과 침체라는 가치는 이제 중년기에 이제 사람들이 예, 수행하게 되는 사회적 역할과 관계가 있습니다. 자, 생산이라는 것은 이제 이 중년의 연령대의 사람들한테 기대하는 그런 이제 활동들이죠. 열심히 이제 돈을 벌고, 어, 또 생물학적으로는 아이를 낳아서 키우는 이런 이제 시기가 되, 되겠는데요. 이런 이제 사회적 역할, 돈을 번다, 아, 또는 사회적 역할을 수행한다, 또 이제 생물학적 능력, 이제 아이를 낳아서 키운다라는 것이 이 삼십 년 동안에 큰 어떤 변곡점을 맞게 됩니다. 자, 한 이 뭐 삼십 대에서 사십 대 한 중반 정도까지는 이제 뭐 아주 뭐 기본적인 생물학적 능력은 계속 떨어집니다만은 이제 그런 이제 그 관리를 하고 하게 되면은 이게 유지가 되는 기간이죠, 그죠? 또 이제 사회적으로도 한 사회 초년생들이 이제 일을 어느 정도 배우고 자기 일에 익숙해지고 경력을 쌓고 하면서 자신의 이제 커리어적으로 가장 성장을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한 사십 대 한 중반 후반까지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시기까지는 나의 어떤 뭐 사회적 성취라든가 돈을 많이 벌고 뭐를 어느 정도 내가 승진을 하고 진급을 하고 어느 정도 위치에 도달해야 되겠다라는 이제 꿈도 있고 이제 그래요. 이제 그걸 위해서 이제 가는 시기가 어느 정도까지가 있습니다. 이제 생물학적으로도 이제 뭐 소위 말해서 이제 정력적으로 어, 그런 이제 이성적인 관계를 맺기도 하고요, 그죠? 또 이제 아이를 낳아서 이제 아이를 위해서 이제 열심히 이제 돈도 벌고 뭐 이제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한 사십 대 후반 정도가 되면 이제 생물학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어, 사회적 역할이라는 측면에 있어서도 이제 변화를 맞게 되는데, 어, 뭐 이제 생물학적인 그런 정, 정력이랄지 이제 신체적 체력이 점점 이제 감소를 하게 되죠. 이제 노년을 앞두고 이제 그런 생물학적 능력이 감소를 하는 점이 이제 확 이제 신체적으로 체감이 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갱년기라는 시기가 오게 되고요. 사회적으로도 이제 계속해서 내가 성취를 하고 뭔가를 이루고 승진을 하고 하는 것이 점점 이제 제한되는, 음, 벽을 느끼게 되는 이제 순간이 와요.
에, 옵니다. 음, 저는 왔고요. 어, 그런 이제 경험이 있었고요. 이제 제 뭐 강의를 들으시는 그 청년 분들도 언젠가는 이렇게 옵니다. 나이가 더 있으신 분들은 경험이 다 있으실 거고요. 슬프지만 뭐 모든 사람들이 뭐 겪을 수밖에 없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이 침체로 다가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 내가 옛날에는 이렇게 에, 능력 있고 열심히 네, 뭐 마음 먹은 대로 성취를 하고 이루, 이루었고 진급을 하고 이래왔지만 더 이상 그런 거를 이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그런 걸 기대할 수 없는 시기에서 이제 내가 더 이상 과거에 비해서 필요가 없어졌구나 라는 부분이 이제 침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제 생물학적으로도 어, 내가 옛날에는 뭐 체력도 굉장히 빵빵했고 굉장히 이제 신체적인 매력도 있었고 이성적으로도 뭐 굉장히 뭐 마음만 먹으면 그런 관계를 맺을 수 있었는데 어, 이제 피곤하고 힘들고 신체적인 매력도 떨어지고 옛날에 내가 아니다 라는 이제 그런 어, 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어, 괴리감 또는 이제 침체감, 말 그대로 이제 침체라고 합니다. 자, 해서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이제 이 중년이 어떤 고민을 하게 되느냐 하면은 내가 삶이 아직도 꽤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 뭐 오십 대, 육십 대, 또 칠십 대, 팔십 대, 또 이제 생물학적인 수명이 늘어났기 때문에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는 이런 이제 고민과 새로운 정체성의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이런 부분을 이제 중년의 위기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중년의 위기를 맞으면서 새로운 정체성을 잘 에, 획득하는 것이 이 중년의 침체를